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브이지 지금 어제 조금 상승을 했었죠. 자, 제가 이브이지에 관해서 제가 지금 아주 정말 엄청난 어, 이 정보를 하나 가지고 와서 조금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 정보를 좀 힘들게 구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거 공유 드리려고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어요. 지금까지 오기가 좀 정말 힘들었고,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절대로 이 코인은 정보 없이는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 저도 이제 코인 일 세대이긴 한데, 자, 이 자료를 보고 저도 좀 많이 놀랐어요. 이렇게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지금 코인 브이아이피 리포트가 하나 작성이 됐습니다. 자기들끼리만 공유받는 요 내용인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요 세력, 세력 정보라는 거죠. 그 세력이 얘네가 자금력이 정말 엄청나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핸들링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자료를 보고 깨달은 건 어떤 거냐면, 절대로 코인은 정보를 얻기 전까지는 매수할 생각조차 하면 안 된다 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좀 깨달았어요. 얘네가 하는 요 세력이 자금력이 정말 엄청나고요. 그리고 일단 목표가 한번 확인하고 가세요. 목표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이에요. 아마도 그 이브이지 관련해가지고 최근에 여기 보시면 나오, 나오고 있죠? 거래량 급등, 가격 급등락, 그리고 입금 많다, 뭐 이렇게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좀 특이점이 나오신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정보를 제가 오늘 시원하게 공유드리려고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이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이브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놓으셔서 이 해당 정보 무료로, 제가 그냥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저도 그렇지만 제 주변에도 그렇고 코인으로 인해서 정말 잘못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그냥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실 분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이브입니다. 자, 이브이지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죠? 자, 이름에서 아시는 것처럼 전기차 충전 인프라죠. 전기차. 지금 주식시장도 그렇고 전기차가 다시 각광을 많이 받고 있어요. 뭐 물론 화재 때문에 안 좋긴 한데 다시 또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 지금 어떤 거냐면 시장도 잘 맞아 떨어지는데 이게 시, 되게 신기해요. 얘네들도 근데 좀 대단한 것 같아요. 고래가 여럿이 모이면 세력이 되잖아요. 얘네도 정말 대단한 게 시장을 그 읽는 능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어떻게 이렇게 시장 상황이 이렇게 흘러갈 걸 알고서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목표가 딱 정해놓고 매수 얼마만큼 물량으로 채워야겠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는지 정말 정말 똑똑합니다. 그래서 따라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정말 취재를 하면서 오랜 기간 이렇게 취재를 해서 이런 자료를 얻기까지 굉장히 힘들었는데, 제가 요거를 어디서 구했다라고는 이게 특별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굉장히 조심스러운 내용이긴 한데, 자, 이 자료를 일단은 지금 코인으로 인해서 지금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이브이지가 과거에도 엄청났었죠. 팔 원짜리 하는 게 막 이백팔십칠 원까지 갔어요. 엄청났죠? 정말. 얘네는, 그러니까 코인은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열 배, 기본적으로 막 백 배도 오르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마 코인 하시는 분들은 정보 같이 찾아보시는 분들, 저도 뉴스나 이런 언론 매체, 그리고 최근에는 영화까지 좀 나왔었죠, 나왔었죠? 이런 내용들. 이런 거를 좀 보고 이런 정보가 암암리에 존재하는지 정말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취재를 하고 이 정보를 얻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핸들링이 정말 엄청나요. 일반 개인 투자자 따라갈 수 있나요? 여러분들도 아마 가격이 좀 싸고 시총도 적고, 그리고 하나 그냥 묵혀놔서 연금처럼 이렇게 묵혀놔가지고 좀 오래, 오랜 뒤에 다시 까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이브이지가 물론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근데 이런 종목일수록 뭐가, 뭐가 위험하다? 자, 상장 폐지 위험성이 있다. 상장 폐지. 자, 지금 이브이지에 대해서 지금 이 자료가 작성했다라는 의미가 뭐죠? 천정부지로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죠. 정말 엄청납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정보, 요 정보 확인하기 전까지는 매수조차 하지 마세요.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절대로 위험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시원하게 공유드릴 거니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그러니까 이거 사놓으면 되겠네가 아니에요. 얘네 핸들링이 엄청나요. 개인 투자자들은 못 버텨요. 근데 여러분들 이 정보를 아시면 대응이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미리 작성된 정보예요. 원래 미리 작성을 해놓습니다. 이렇게 요 정보를 얻기까지 굉장히 힘들었고, 요 자료 시원하게 공유 드릴 거니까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개인 번호로 이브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정보 바로 그냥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정말 무료고요. 전 뭐 대가 이런 거 바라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브이지 자, 매, 매매만 잘하면 인생이 바뀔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요거 자료 그냥 공유 드리니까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로 이브라고 꼭 남겨놓으셔갖고 해당 정보 내용 무료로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